자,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사백십육 회 경상남도의회 임시회 중 제일 차 운영위원회를 개회하겠습니다. 회의 진행 앞서 신임 의회 사무처장님을 비롯한 사 담당관실의 간부 소개가 있겠습니다. 신임 사무처장님께서는 간단한 인사 말씀과 함께 간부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의회운영위원회 정규헌 위원장님을 비롯한 여러 위원님, 어, 지난 칠월 팔일 의회 사무처장으로 발령받은 윤성애입니다. 어, 저는 이천십삼 년 십이월부터 이천십사 년 구월까지 음, 구 개월 정도 의회 사무처장으로 근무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어, 그때하고 의정 이렇게 분위기도 많이 바뀌고 또 의회 위상이 더 많이 높아져서 어, 의원님들을 더 많이 더 잘 모셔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의원님들의 말씀을 경청하고 또 그 의견이 의정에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으며 사무처는 의원님들을 더 충실히 보좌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운영위원님들의 지도 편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럼 사무처 간부공무원을 소개하겠습니다. 윤효석 의정 담당관입니다. 편도정 의사 담당관입니다. 이진용 홍보 담당관입니다. 항외성 입법 담당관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의사 일정에 따라 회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심의할 안건은 제사백십칠 회 경상남도의회 임시회 회기 전체 의사일정 협의의 건 등 세 건이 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제사백십칠 회 경상남도의회 임시회 회기 전체 의사일정 협의의 건, 의사일정 제이 항 이천이십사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 협의의 건, 의사일정 제삼 항 제십이 대 후반기 본회의장 의석 배정 협의의 건 등 이상 세 건을 일괄 상정하겠습니다. 의사 담당관님 나오셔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담당관 편도정입니다. 회의자료 일 페이지 의사일정 제일 항 제사백십칠 회 경상남도의회 임시회 회기 전체 의사일정 협의의 건입니다. 제사백십칠 회 임시회 회기는 구월 삼일 화요일부터 구월 십일일 수요일까지 구 일간으로 하고 구월 삼일 오후 두 시에 개회하고자 합니다. 주요 처리 안건은 도정에 대한 질문, 행정사무감사 계획 승인, 조례안 등 일반 안건입니다. 세부 의사일정은 회의자료 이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회의자료 사 페이지 의사일정 제이 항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협의의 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행정사무감사 기간은 제이 차 정례 기간 중에 십일월 육일부터 십일월 십구일까지 십사 일간으로 하고자 합니다. 감사계획서 제출 및 승인은 소관 상임위원회별로 감사계획서를 구월 육일까지 제출받아 구월 십일일 예정된 제사백십칠 회 임시회 본회의에서 승인받을 계획입니다. 그 외 자세한 감사 일정에 관한 사항은 회의자료 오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회의자료 팔 페이지 의사일정 제삼 항 제십이 대 후반기 본회의장 의석 배정 협의의 건입니다. 의석 배정은 회의규칙과 관례에 따라서 의원석에서 의장석을 볼 때 우측 기획행정위원회부터 좌측 문화복지위원회까지 위원회별 직제순을 기준으로 선수와 연령순으로 배정을 하였습니다. 부의장, 상임위원장 의석은 맨 뒤쪽으로, 부위원장 의석은 해당 상임위원장 앞열에 배정을 하였습니다. 위원회별 의석 배정은 다선 의원은 뒤쪽, 초선 의원은 앞쪽, 선수가 같은 경우에는 연장 의원이 뒤쪽, 연소 의원은 앞쪽으로 배정을 하였습니다. 의석 배정 적용 시기는 오늘 열리는 제사백십육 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부터 적용하게 되겠습니다. 그 외 자세한 내용은 회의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위원님께서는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질의하실 위원님 안 계십니까? 질의하실 위원님이 없으므로 질의 종결을 선포합니다. 토론하실 위원님 계시면 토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토론하실 위원님이 없으므로 토론 종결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제사백십칠 회 경상남도의회 임시회 회기 전체 의사일정 협의의 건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이천이십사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협의의 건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삼 항 제십이 대 후반기 본회의장 의석 배정 협의의 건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위원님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제사백십육 회 경상남도의회 임시, 임시회 중 제일 차 운영위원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거는 이야기를 안 했네. 그래. 다음에 해야 돼, 그러면. 네. 또, 또 먹을 수는 없잖아.
알려드립니다. 제십이 대 후반기 교원에 따른 기념 촬영이 있습니다. 의원님들께서는 의회 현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제십이 대 후반기 교원에 따른 기념 촬영.